이 연합이라는 단어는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생소한 단어가 아닙니다. 매우 익숙한 단어죠. 교회 안에서 자주 쓰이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뭐 연합예배, 연합집회, 연합기도회 등 뭐 단순히 예배나 집회를 지칭하는 말로도 자주 쓰이고, 그리고 또 연합속회나 연합수련회 등 교회의 조직이나 행사를 말할 때도 자주 쓰이는 말입니다. 이 설교나 찬양에도 심심치 않게 등장하는 말이죠. 뭐 주 안에서 연합되었다, 성도들이 연합하였다 이런 말들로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이 연합이라는 말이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이토록 친숙한 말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교회들은 이 연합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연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잘게 쪼개어져서 수많은 교단과 교파로 나뉘어 있고, 정말 이 교단끼리 교파끼리 서로를 이단이라고 손가락질할 정도로 교회는 지금 파편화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이 교회의 연합을 외치고 있는 이 에큐메니컬 운동은 거의 적그리스도와 같이 이 교회 안에서 매도되고 그렇게 취급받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 사회는 어느새부터인가 이 교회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교회가 사회 통합이 아닌 사회 갈등을 조장하는 그러한 조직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것도 모자라서 그 개교회 안에서도 세대별로 갈등하고 성별별로 첨예한 대립을 이루고 있죠. 급기야 정치색을 띠기 시작하면서 동과 서로 남과 북으로 나뉘면서 그렇게 양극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이러한 상황에서도 여전히 연합이라는 단어가 교회 안에서 계속 사용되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산산조각 나서 파편화되어 버린 그런 교회들인데 그 교회들이 여전히 연합이라는 말을 쓰고 있다면 분명 그들이 쓰는 연합이라는 이 단어는 원래의 의미와 다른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 것이겠죠. 다시 말하면 연합이라는 단어가 이 교회 안에서 오염되어 버린 것입니다. 성서 안에서도 이렇게 오염되어진 뜻으로 연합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바로 고린도 교회죠. 사도 바울은 파편화되어 버린 고린도 교회를 나무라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께 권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일치되는 말을 하며 여러분 가운데서 분열을 일으키지 말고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으로 뭉치십시오. 여러분이 저마다 말하기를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파다, 나는 그리스도파다 한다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갈라지셨습니까? 바울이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 달리기라도 했습니까? 또는 여러분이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세례를 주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라고 보내셨습니다. 복음을 전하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않게 하셨으니 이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게 되지 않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말이죠. 바울이 말하고 있듯이 교회가 파편화되는 이유는 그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무언가 십자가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 고린도 교회에 생기게 된 것이죠. 십이 절을 보면 그게 교회의 지도자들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아볼로, 베드로, 그리고 심지어 그리스도까지 예수님의 십자가보다 교회의 지도자들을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된 것이죠. 스타 목사가 즐비한 현대 교회 모습과 다를 게 없습니다. 여러분, 사실 어떠한 조직이건 모임이건 그 조직이 와해되는 이유는 모두 동일합니다. 학교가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다른 것이 생겼을 때, 병원이 아픈 사람을 고치기보다 다른 것에 더 집중하고 있을 때, 가정이 이 부부간에 그리고 자녀간에 그 사랑을 잃어버릴 때, 원래 그 조직이 그 모임이 모이게 된 그 원인을 잃어버릴 때 언제나 그 조직과 모임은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지금 교회가 무너지고 있다면 그 이유는 단 하나뿐입니다. 십자가를 잃어버리고 있기 때문이죠. 십자가보다 목사가 더 중요해지고 교회가 더 중요하고 교리가 더 중요하고 예배가 더 중요해졌기 때문에 교회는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이 무너지는 이유 역시 그리스도의 십자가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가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되기 때문이겠죠. 우리 크리스찬들은 분명 십자가로 연합되어진 사람들인데 그들이 성별로 뭉치고 생활 수준으로 뭉치고 교회의 몇몇 사람들을 중심으로 뭉치니 신앙도 무너지고 교회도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수순을 밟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교회도 예외가 아닙니다. 작은 교회에 불과하지만 분명 우리 교회도 몇몇 사람들을 중심으로 뭉쳐왔고, 그리고 이해관계로, 성격으로, 지역으로 그렇게 뭉쳐와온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언제나 교회 안에서는 불편한 잡음들이 있어왔죠. 큰 위기를 겪기도 했고요. 오늘 하루는 그렇게 연합을 헤쳐오던 것들을 잠잠히 기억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어, 잠잠히 생각해 보시다 보면 아마 회개하는 마음도 드실 겁니다. 그리고 사실 그 마음이 들어야 깊이 그리고 잘 생각해 보신 겁니다. 그리고 그 회개할 만한 일을 지금도 역시 내가 진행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연합을 해치는 그 본질의 왜곡에서 벗어나서 진정 예수님의 십자가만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지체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